인도 마이너스 파키스탄 전면전 발발 국제사회 깊은 우려. 서울발 긴급 속보. 수십 년간의 긴장관계 끝에 인도와 파키스탄이 오늘부로 전면전에 돌입했습니다. 양국 국경 지역에서 산발적으로 이어지던 무력 충돌이 격화되어 양국 군 당국은 상호 간 주요 거점에 대한 공습과 포격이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충돌로 인해 국제사회는 깊은 우려를 표하고 있으며 즉각적인 휴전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의 직접적인 도화선이 된 것은 가상의 사건 또는 지역 명칭 삽입 지역에서의 국경 분쟁입니다. 양국은 해당 지역의 영유권을 두고 오랫동안 갈등을 빚어왔으며 최근 몇 주간 이 지역에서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어 왔습니다. 오늘 새벽 구체적인 사건 묘사 마이너스 예 인도군 파키스탄군의 선제 공격 주장을 기점으로 양국은 본격적인 군사 작전에 돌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 국방부는 성명을 통해 파키스탄의 도발적인 공격에 대해 자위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파키스탄 외무부 역시 인도의 침략 행위에 강력히 대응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현재까지 양측은 정확한 사상자 규모를 공개하지 않고 있으나 현지 언론들은 국경 지역 주민들의 대피 소식과 함께 상당한 피해가 발생했을 가능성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충돌은 핵무기를 보유한 두 국가 간의 전면전이라는 점에서 국제사회의 우려가 더욱 큽니다. 유엔 사무총장은 즉각적인 적대 행위 중단과 대화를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으며 주요 강대국들도 긴급 외교 채널을 가동하여 사태 해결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반도 전문가인 김민수 박사는 인도 마이너스 파키스탄 간의 갈등은 남아시아 지역의 안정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요인이라며 이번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 국제정세에도 큰 파장을 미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현재까지 한국 정부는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지 않았으나 외교부를 중심으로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으로 양국 간의 군사적 충돌 양상과 국제사회의 중재 노력이 어떻게 전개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